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국내 증시는요, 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현재 뒷받침되고 있는데, 이번 주 삼성전자의 또 잠정적인 실적 발표가 바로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지가 중요하겠죠. 이제 반도체 중심의 업황 개선을 바탕으로 해서요, 이 1분기 실적 시즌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 레벨 부담이 좀 있긴 하겠지만 이 증시 환경만 놓고 보면 그래도 좀 양호하다 좀 평가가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씨씨에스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제가 또 4월달 구독자 이벤트 현재 봄맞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씨씨에스 주가의 흐름이요. 이제 3월 12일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조정이 좀 있다가 최근은 좀 떨어졌었잖아요. 바로 그러고 나서 오늘 4월 1일 장 시작하자마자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더니 자, 6.80%로 오늘 종가 마무리 일단 했습니다. 어찌 보면 사실 뭐 전날 상승에 이어서 다시 한번 급등했다 볼 수가 있는데, 이제 4,945원, 내일은 당장 5,000원 올라갈 거고요. 자, 일단은 초전도체 관련해서 자, K직지, 특히 LKK 17, 이 권영완 퀀텀포트 대표가요, 이번에 상표권 특허 등록에 주가 지금 뜀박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상표권의 경우에는요, 자, 출원 이 자체가 바로 곧 등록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특히나 이 특허를 일단 등록을 하고 바로 상표권도 등록을 하면서 차근차근히 이렇게 좀 스텝을 밟아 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현재 지금 특별한 문제 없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상표를 등록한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이 질문 바로 시연하겠다는 겁니다. 결국에는요. 자, 흐름을 여러분 대응 잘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 어차피 가는 수순이다 보니까 현재도 진행 상황이고요. 사실 현재 지금 또 CCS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 현재 이사회 결의, 효력 정지 및 그리고 대표이사, 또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등 때문에 현재 조금은 경영권 분쟁의 이슈가 이제 남아있긴 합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현재는 아직은 모른다. 다만 여러분 이 고비 다 넘기고 나서 중요한 게 뭐다? 이제요 여러분 수급을 보니까 자, 신성 델타테크도 오늘 심상치 않았어요. 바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를 했거든요. 전 그래서 이번 주 분위기 좋습니다. 특히 장외에서는요 18만 4천 주를 매수를 했고요. 전 내일도 기대가 되거든요. 당연히. 그래서 특히 외인들은 무려 여러분 38만 주를 매수를 했고, 프로그램 매매도 37만 6천 주.
특히 오늘 매동을 보니까 지금 거래량 동반한 상승 흐름으로 보여지거든요. 5,000원은 그냥 넘길 거고 바로 얼마까지요? 자, 여기 이 자리죠. 6,000원 선까지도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찌 보면 여러분 나중에 매수했던 세력들만 돈 버는 거죠. 일단은 상황은 다 정리되어 가고 있고 초전도체 실차가 있다는 게 확인되어 가는 과정인데 최근에 주가가 움직임이 좀 약해서 그런지 개미들만 털린 겁니다. 고점 찍고 난 이 구간에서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하나의 노림수 같은데 앞으로는요 당분간 움직임이 좀 양호하게 나올 것 같고 이 흐름 가운데 그러다가 갑작스럽게 또 폭등에 폭등 연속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어차피 이미 바닥도 쳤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 오늘 상승한 시점에서 지금 실시간으로 나누는 모든 것들 단순한 찌라시가 아니에요. 좀 객관적이면서도 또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고 있으니까 특히 지금 뭐 CC에서 언제 매도를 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 굉장히 문의 많이 주고 계시고 특히 적정 구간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여러분 고민만 하지 마시고요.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좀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여지껏 그래서 CCS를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 특히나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특히 물려 계시는 분들 물타기 하셨던 분들 다 해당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앞으로 말씀드렸죠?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받고 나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또 6.80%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평상시에 좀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CCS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CCS에 CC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정보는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오늘 4월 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을 어떻게 내가 준비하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이번 주가의 향방 흐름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정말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개개인차가 날 수밖에 없어요. 왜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결국 정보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기회는 잡아가는 겁니다. 자, 정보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 자, 1710으로요. CCS에 CC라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확실한 대응 방법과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 또 가만히 있질 않겠죠. 더 많이 이제 노림수를 가지고 확실히 흔들면서 올라갈 때 물량 털리거나 뺏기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특히나 지금 보세요. CCS가 초전도체 관련 K직치, 자, LK17 권영완 퀀텀포트 대표가 상표권 특허 등록에 주가 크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상표권 관련해서 이 특허를요, 바로 특허청에 출원을 했고, 자, 이를 확실하게 뭐 했다? 자, 등록을 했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번 특허 출원은요, 이 초전도체 상용화를 위한 사업의 일환이라고 밝혔어요. 그래서 이번 특허 출원을 통해서 그동안 시장에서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잖아요. 각종 루머들을 어느 정도 종식도 시키고 악재도 좀 해소를 하면서 앞으로 초전도체 사업 상용화를 위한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될 것으로 현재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여러분 바로 초전도체 관련 상표가 드디어 특허청에 등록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그리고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겁니다. 그쵸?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오르더라도 한편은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더군다나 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오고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두 개 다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특히 그래서 지금 당장에 내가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나는 고민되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으로만 끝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오늘 이렇게 주가는 여러분 다시 한번 6% 넘게 상승도 했고, 특히 매동을 보니까 이거 무조건 여러분 가는 종목입니다. 내일 당연히 가요. 특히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했다? 무조건 올리겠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특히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할지에 대한 부분과 함께 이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과 충분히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때 소통할 거니까요. 자, 일방적인 게 아니라 쌍방으로 함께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위기도 탈출하고 다시 한번 확실하게 기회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특히 여기에 세력들의 움직임 살펴드리면서 여러분들 확실히 대응 잘 하실 수 있도록. 그렇다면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정말 뉴스나 차트밖에 없어서 그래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여러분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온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이게 단기적으로 또 이렇게 끝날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여러분 아닙니다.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요. 다시 한번 추세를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을 추세를 이렇게 위를 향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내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CCS 관련해서 확실한 근거가 있는 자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CCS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CCS에 CC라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가 더 요동치면서 올라갈 때 이 세력들이 저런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죠? 괜찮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망설이지 마시고 빠르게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자, 4월의 첫날입니다. 자, 단추를 잘 깬 것처럼 자, 4월달 한 달 내내 여러분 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올 한 해는 또 대박 나실 줄 바라면서 이제 또 끝으로 여러분 4월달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 지금 바로 한번 진행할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무료 추천 정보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